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사 장 우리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사백삼십사 장입니다. 귀하신 친구 계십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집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어, 오늘의 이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 야곱의 그 신앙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야곱의 인생은 늘 자기 지혜와 자기의 노력으로 살아온 이 삶이었습니다. 어, 형 에서를 속이기도 하고 또 외삼촌 라반에게 갔을 때도 라반을 속이는 인생이었습니다. 아내와 자식을 얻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도 늘 하나님보다 자기의 방식대로 살아왔던 인물이 바로 야곱이기도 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 야곱에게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 약속도 허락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라반을 어, 향해서 가는 과정 속에서 돌베개 베고 잠이 든 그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그 하나님께서는 늘 이 야곱과 동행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물론 이 야곱은 그 하나님의 이 손길을 때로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방식대로 살아갔던 인물이었죠. 그러나 그 어, 야곱의 인생 가운데 또 결정적인 하나의 사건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그 야곱의 환도뼈가 어, 침을 당하는 그러한 이 사건이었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과 씨름하셨죠. 그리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심으로 그가 이제는 어, 자신에게 죽은 자로 만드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환도뼈라고 하는 것은 이 가장 이, 어, 사람이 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이 근간이 되는 그 뼈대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그 의미를 보면은, 어, 이 생명에 관계되는 그런 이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랬을 때 이 하나님께서는 이 환도뼈를 예, 치게 됐을 때에 삼십이 장에 보면은 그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겼더라. 이것은 좋은 의미라기보다도 이 야곱의 이 고집센, 정말 하나님의 이 뜻 안에서 자기 의지를 예, 내려놓지 못하고 꺾지 못하는 그러한 이 의미인 것이죠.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쳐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것을 쳐내시는 것이 때로는 그 야곱에게는 오히려 사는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 얍복강가에서 이 지팡이를 예, 짚게 되는 그러한 이 결정적인 이 사건이 되는데요. 이제는 죽을 때까지 그 지팡이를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된 것이 야곱의 인생이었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보면은 이 믿음이 이 한 사람을 이끌어가는데 믿음이 이 야곱을 이끌어감에 있어서 그 고집센 야곱을 죽이는 것, 그것이 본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이삭으로 하여금 예, 이 장자의 축복을 하게 만드는 그러한 이 사람들, 그리고 또, 어, 이 원래는 이 이삭이 어, 어떠한 자였는가 하면은 어, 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그랬죠. 그런데 또 믿음이 어, 이삭의 마음을 주장하고 또 이 야곱은 또 그러한 이 이삭을 속이는 가운데 어, 자기 야곱에게 둘째 차자에게 축복하는 이런 이 사건도 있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얍복강가의 이 사투 이후에 야곱이 이제는 이스라엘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비열하고 속이는 자였던 이 야곱을 그래도 이스라엘로 이렇게 우리가 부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비열하고 속이는 자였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사건들이 우리에게도 있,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얍복강 이 사건은 무엇인가 하면 자기만을 위한 삶, 자신의 힘이었던 이 모든 것들, 뭐 재산이라든지 이 자녀든지 이러한 이 모든 것들이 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믿음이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면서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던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리고 야곱의 정체를 폭로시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로 이제는 어, 그 환도뼈를 치셨을 때 이제 그가 다리를 절게 되고 이 지팡이를 의지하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빚어가셨다는 이 사건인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환도뼈라고 하는 것은요, 이 또 어, 남자의 씨가 담긴 이 그릇이란 후손이란 이 의미도 담겨져 있어요. 이 환도뼈를 쳤다는 것은 그래서 신학적으로 볼 때에는 약속의 후손이 이 가격을 당하는, 그래서 어, 오히려 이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환도뼈 치시는 대상이 되는 것, 이런 걸로도 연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에게 이 지팡이는 무엇인가 하면은요, 내가 나를 어, 신삼아서 세상 것을 가치와 힘으로 여기고 살아갔던 이 야곱, 그 자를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 믿음이 그 야곱을 어, 가격을 해서 아예 십자가에 못 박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러할 때 야곱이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나 같은 사람, 예, 그리고 나 때문에 대신 죽은 이 환도뼈, 그 후손, 그분의 은혜로 내가 사는 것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믿음의 이 아주 중요한 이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이죠. 야곱이 지팡이를 짚고 다닐 때마다 여러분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는 가운데 내가 지금 이렇게 살, 살게 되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요, 어, 평생 이렇게 지팡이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든 것이죠. 여러분, 이 지팡이는 그래서 야곱에게 있어서는 패배의 상징이 아니라 은혜의 상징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힘과 깨를 내려놓고 하나님만 붙드는 인생으로 바뀌어 놓으셨기 때문인 것이죠. 어, 지팡이에 의지하는 신앙은 그래서 하나님만 붙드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 어, 우리도 때로는 그래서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할 때에 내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 인생을 통해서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나로 살지 않고 하나님으로 사는 인생이 되게 하는 것. 그래서 지팡이는 실패가 아니라 은혜의 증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난 흔적인 것이죠. 그의 절뚝거림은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는 은혜의 걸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런 것을 우리가 계속 붙들고 있다고 한다면 사람이든 지식이든 또한 이 돈이든 재물이든 자존심이든 어떤 이 명예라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절대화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화된 하나님만, 절대적인 하나님만 우리가 의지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나만 바라봐라, 오직 나만을 의지하며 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이렇게 환도뼈를 치시지만 망하게 하려고 치는 것이 아니라 살도록 하기 위해서 참된 믿음으로 이끄시는 은혜의 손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가 어, 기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오히려 기대치 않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다스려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절망하는 그런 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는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더 베스트 웨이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거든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팡이를 의지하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예배에 참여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어느 지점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이 지팡이, 하나님의 이 십자가만을 의지하게 되어 있는 것을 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또 깨닫고 또 그 말씀 우리가 의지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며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 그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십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 우리가 이 성경 말씀과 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반추해보고 이 내용을 우리 기도 제목으로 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감사 주일 예배, 십팔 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가정과 환우 그리고 우리의 프라하 벧엘교회가 마땅히 가야 할 그 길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곱의 이 관한 이 말씀, 믿음이 어떻게 야곱을 이끌어갔는가. 하나님 자기 방식으로 살아가고 자기 주관대로만 살아가던 이 야곱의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는가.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어, 야곱의 이 환도뼈 사건은 정말 또 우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러한 이 사건과 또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제 이 우리가 사는 방법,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인생 살아가는 이 모든 방법이 세상적인 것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저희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때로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러한 이 야곱과 같은 그 인생, 또 새롭게 전환되는 그 인생을 경험하면서 오직 약할 때 강함, 강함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 절개되는 인생이지만 그 절개되는 그 인생으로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사랑 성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저들의 마음과 생각과 뜻, 가슴에 품은 것들을 모든 것들이 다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정화되게 하여 주시고 구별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서 우리의 죽어져야 될 이 부분들 하나님 정말 우리 주님께서 또 십자가를 통해서 죽고 우리는 그 안에서 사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은 저희들임을 오늘 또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을 가정을 생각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모든 자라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명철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더해져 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인생 살아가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이 신앙의 소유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입시를 앞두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실 때 주님 그 길이 열려지는 줄 믿습니다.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또 어린 아동부, 유치부 모든 이 교회 학교 아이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청장년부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지팡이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이 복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버려두는 유기되는 인생이 가장 불쌍한 인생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사모하고 또 사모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에 이 상실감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 일들을 통해서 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이 배가 더욱더 빨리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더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로 없는 것은 정말 하나님 깨끗하게 치유되고 점점 하나님이 더욱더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이 믿음의 소유자로 하나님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마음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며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물을 건널 때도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아버지 불 가운데 지날 때도 너를 불사르지 못하게 하겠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안으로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 아버지 오늘도 저희는 믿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당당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뚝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또 창립 십오 주년 감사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 가운데 아버지 믿음의 사람이 서게 되었고 아버지 하나님 쭉정이와 알곡이 아버지 분리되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약속 안에서 우리가 알곡으로 빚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오신 줄 저희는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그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이번 이 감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땅히 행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의 밀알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심겨졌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애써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